터치 한 번으로 손끝까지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무선 온열 입체 마사지기입니다. 장시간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뻐근하고 저린 손목과 손가락, 시린 손과 혈액순환에 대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터치스크린 손 마사지기를 소개합니다. 에어백이 손을 360도 감싸며 손바닥은 물론 손목부터 손가락까지 입체적으로 섬세하게 지압해드립니다. 온열 기능은 차가운 손을 따뜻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돕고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시원한 마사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터치스크린 방식의 간편한 조작과 무선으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. 손목부터 손가락까지 시원하게 풀어주며 온열 기능으로 혈액순환까지 돕는다는 호평이 자자합니다. 이제 무선 온열 손 마사지기로 지친 손에 완벽한 입체 마사지 힐링을 선물하세요. 당신의 손이 매일매일 상쾌함을 되찾으실 것입니다.